안녕하세요. 김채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아주 아주 진짜 소소한 다이소 후기 올려볼 거고요. 어, 진짜 너무너무너무 소소해요. 일단은 이거 도트봉 다이소에서 천 원으로 팔고 있고요. 뜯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도트봉 있습니다. 스티커랑은 다 띄을게요. 이렇게 도트봉 샀고요. 다음은 이 일자용 핀셋 이렇게 있습니다.
우리는 왜 이 모양이냐고.
그리고 방금 이 일자형 핀셋하고 그 세트인 거 샀고요. 이것도 천 원 합니다. 이것도 천 원 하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. 아니, 마지막이란다. 마지막 아니고요. 이것도 천 원 합니다. 엄마. 하, 아, 하마터면 카메라 날라갈 뻔했음. 이걸로 더블 이렇게 있고요. 있습니다. 거의 다 이거 사시길래 저도 산 거고요. 마지막으로 투명 지퍼백 샀고요. 이것도 천 원입니다. 여기 있는 거 다 천 원이고요. 진짜 소소한 거, 소소한 다이소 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.